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신창용 기자 등호 사인 LG 트윈스의 좌완 외국인 투수 데이비드 허프 삼십삼 의 일본 진출설이 일단락됐다. 일본 프로야구 야쿠르트 스왈로스는 오일 매스 카라시티를 새 외국인 투수로 영입했다고 발표했다. 키 백구십일의 장신 우완 투수인 카라시티는 올 시즌 미국 프로야구 콜로라도 로키스와 시카고 컵스 산하 트리플 어에서 총 마흔여섯 경기에 등판해 이십일 세이브를 수확했다. 야쿠르트는 허프 영입설이 나돌았던 구단이다. 일본의 스포츠 매체 스포츠호치는 지난 일일 야쿠르트가 내년 새 외국인 투수로 카라시티와 허프를 노리고 있다고 보도했다. 야쿠르트가 결국 일 순위 후보였던 카라시티와 계약함에 따라 허프의 일본 진출은 사실상 물 건너갔다. 허프가 LG와 협상에서 몸값을 높일 명분이 사라졌다고도 볼 수 있다. 더군다나 LG가 허프를 보류 선수로 묶어놨기에 허프가 케이비오 리그 잔류를 택한다면 LG와 계약하는 길밖에는 없다. 칼자루를 이제 LG가 쥐게 된 셈이다. 현재 LG는 외국인 투수 두 자리를 놓고 기존의 외국인 투수인 허프, 헨리 소사에 더해 전 외국인 투수인 레다메스 리즈와 협상을 진행 중이다. 리즈는 이천십일 년부터 LG 유니폼을 입고 삼 년간 뛰었다. 삼 년 동안 이십육 승 삼십팔 패 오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일을 기록했다. 이후 미국과 일본 무대에 도전했던 리즈는 현재 도미니카 윈터리그에서 위력적인 구위를 뽐내고 있다. 일곱 경기의 선발 등판에 이 승 무패, 평균 자책점 영 점 오공으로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다. LG 관계자는 리즈의 구위가 뛰어나다는 스카우트 보고서가 들어와 영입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. LG가 만약 리즈를 영입할 경우에는 소사의 대체 자원이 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다. 이 관계자는 허프, 소사와도 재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라며 우리 쪽에서 봤을 때는 협상 상황이 나쁘지 않다고 전했다. 창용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 십육, 공칠 송고.